안녕하세요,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제 블루베리 <laughs> 외목대로 몇 개월 길렀습니다. 아, 블루베리 잘 크고 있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음, 이렇게 제가 블루베리 키우는 거 제 특별한 땅을 만들어서 이렇게 기르는 영상들을 어, 있는데, 궁금하신 분들은 땅 만드는 거, 블루베리 화분 땅 만드는 거, 음, 가서 보시고요. 어, 그 땅에서 블루베리가 잘 자랐는지 어쨌는지 확인을 시켜 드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 블루베리를 찍고 이제 거의 안 찍었는데 오늘 제가 블루베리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블루베리를 지금 국내에서 뭐 이렇게 기르고 있는 대부분의 종들을 다 기르고 있고요. 거의 한 삼십여 종 정도 기르는 것 같은데, 어, 특별한 종들이 있으면 계속 조금씩, 예, 길러보고, 어, 이렇게 즐겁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제 외목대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렇게, 아, 엄청 잘 걷죠. 보세요. 이렇게 오크라코닉이라고, 오크라코니라고 하는 요 종인데요. 예, 오크라코니 보이시죠? 얘가 잎사귀가 이렇게 멋지게 나와요. 그리고 얘도 엄청 예쁘게 튼실하게 잘 컸습니다. 잘 안 보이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엄청 튼실하게 잘 컸고요. 여기 이제 듀크, 제가 이제 어제 전지를 해놨는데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여기도 모든, 어, 블루베리들이 엄청 다 잘 크는데 딱 한 주가 죽었어요. 스타라고 하는 친구가, 제가 요것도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, 어, 내비뒀는데 스타라고 하는 친구만 죽었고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다 잘 자랐는데, 근데 이제 블루베리 기르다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죽는 나무들이 있어서 뭐 고민하지 말고, 어, 그냥 빨리 바꿔주는 게, 어, 뭐 죽는 원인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과습일 수도 있고 병일 수도 있고 다양한 게 있는데, 일단, 어, 빨리 치우고 살리려고 하지 말고 새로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죽는 나무도 하나 있었고 대부분은, 예, 한 나무 빼고는 다 이렇게 멋지게 살았습니다. 끝내주죠. 이렇게. 그리고 제일 잘 자란 애는 수지블루예요. 수지블루라고 하는 친구가 거의 한 일 미터 이십 정도를 자랐어요. 와, 얘도 지금 두께가 이게 엄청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나무들이 엄청 잘 크고 있다는 거 제가 확인시켜 드립니다. 저쪽도 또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쪽 나무들도 엄청 잘 컸죠. 네, 이거 리버티, 얘는 리버티고요. 이렇게 블루베리들 아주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 또 마침 비가 와서, 예, 엄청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<laughs> 뭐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겠지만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고, 어, 식물이 막 사랑스럽고 그렇죠. 자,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요 땅 만든 게, 예, 어떻게 이렇게, 예, 변했나, 또 어떻게 관리를 하나 좀 보여드리면, 여기 보면 다 유기물이에요. 지난번에 땅 만든 거 집어넣고, 예, 풀, 유기물 엄청 집어넣고, 여기 보세요. 저는, 예, 이 자연농법으로 블루베리 기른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에, 예, 톡톡이들, 지렁이들 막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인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, 예, 혹시 따라 하시면 <laughs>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더 잘 될 수도 있어요. 책임 못 지니까요. <laughs> 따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 해보셔도 좋고, 그냥 구경하시다가 마음에 들면 조금 해보셔도 좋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여기에 특별히 비료나 이런 것들은 거의 잘 안 쓰고, 어, 이렇게 토양 생물들에 의해서, 어, 여기 잘 자랄 수 있을까, 아, 입니다. 그래서 여기, 에, 중간중간에, 어, 여기서 나오는 부산물들, 뭐 사과, 그 참외 껍데기, 수박 껍데기 이런 것들 엄청 집어넣고 있고요. 여기 좀 공벌레들하고 톡톡이들하고 엄청 많이 살아요. 그래서 블루베리를 그렇게 한번 길러보려고 합니다. 물론 필요하다면 제가 만든 특별한 퇴비를 조금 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잘 봐가면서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건, 어, 일반적인 질소비료나, 어, 인공비료는 안 쓸 거고, 가능한 약도 안 칠 거예요. 그래서 블루베리는 약을 별로 안 치는 작물이긴 하지만 더욱더 블루베리가 튼실하게 자랄 수 있고 자연 생태계를 이용해서 블루베리를 길러보는 거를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요. 어, <laughs> 같이 재밌게 감상하시고 또 어떻게 자라는지, 열매가 어떻게 커지는지 잘 봐주시기 바래요. 자, 오늘도 제 블루베리 잘 자라는 거, 어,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물러갑니다. 빠이빠이.